안녕하십니까. 광양 중동 센텀 유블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청약금이 없습니다. 전매가 가능하고요. 확정 분양가입니다. 전대차 가능하다. 남에게 세를 내놓을 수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10년 민간 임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광양 중동 센텀 유블레스, 여기는 광양시 중동 132-1번지가 되겠습니다. 광양 제철, 거기에서 한 10분, 9분 정도 걸리게 되겠습니다. 한 5km 정도 거리인데 9분 정도 이렇게 걸리게 되겠습니다. 지하 3층에서 지상 40층 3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 단일로 되어 있습니다. 376세대다. 청약 접수 19일에서 20일이 되겠습니다. 발표는 2월 21일, 계약은 2월 22일에서 23. 그래서 발표 날 바로 이렇게 전매하는 그런 기간이 좀 되겠네요. 청약금은 없습니다. 자체 홈피 온라인에서 청약하게 되겠습니다. 여순광이 30%, 전국이 70% 이렇게 배정되어 있네요. 여기는 10년 민간 임대주택이 되겠습니다. 1차 계약금 1,000만원, 중도금 60%, 자체 보증 후불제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매가 가능하다. 전대차 가능하다. 확정 분양가이다. 청약통장 필요 없다. 주택수 미포함이다. 만 19세 이상 전국 누구나 청약이 된다. 공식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광양 중동 132-1 여기 현장이 되겠습니다. 포스코 광양 제철소까지 19분, 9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5.8km 9분. 그래서 여기 보면 현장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9분 정도 걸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길로 해서 결국은 여기까지 가는데 9분, 5.8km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여기 확정 분양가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면 84A, 그래서 임대가가 이렇게 2억 9천, 2억 9천 5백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확정가 확정가는 3억 9,800, 4억 400 정도 이렇게 되네요. 다음 밑에 한번 볼까요? 여기 84B, 여기도 101동이 되겠네요. 세대수가 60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여기 8에서 19층 2억 8,500, 2억 9천, 여기도 한 3억 9천, 3억 9천 이런 수준이 되겠습니다. 84C, 84C도 비슷비슷하네요. 84. 그리고 여기에 조금 비싼 것이 있습니다. 여기 84E. 그래서 여기에 보면 두 세대가 되겠죠. 두 세대는 이것은 최상층으로서 여기 두 세대, 이것은 좀 가격이 이렇게 비싸네요. 3억 8천, 3억 8천, 3억 8천, 3억 8천. 그리고 확정 분양가도 좀 비싸요. 4억 9천, 4억 9천, 4억 9천, 4억 9천 400 이렇게 조금 이렇게 최상층에는 비싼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매가 가능하니까 뜻이 있는 분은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거기 바라고요. 다음 여기 사업 안내를 한번 볼까요? 사업 안내를 보면 여기 좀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하 3층에서부터 지상 40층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수는 376세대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입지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보면 여기 좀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센텀 유블레스에서 여기 포스코 여기 광양 제철도까지 한 5.9km에서 이렇게 승용차로 한 9분 정도 이렇게 걸리는 지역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좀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크게 확대를 한번 해보면 여기가 센텀 유블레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학교도 잘 여고도 있고요. 다음 초등학교, 다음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도 잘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광양시청도 있고요. 다음 법원도 여기 있고, 그다음 전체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호수공원, 그래서 위치가 괜찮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학교도 여기 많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광양 공공도서관도 있고 체육공원 있고 전체적으로 좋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좀 축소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청약 안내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인터넷 청약 안내, 아까 여기서도 청약 접수가 됩니다. 여기 청약 접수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서 청약 접수가 된다. 근데 현재 안 열리는 것이 조금 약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단지 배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가 아주 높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다고 봐요. 그 다음 여기에 보아서 그 다음 동호수 배치도도 있고요. 그 다음 세대 안내에서 평면 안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 안내가 전부 84 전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침실, 다음 침실, 그래서 여기 침실이 3개, 다음 거실, 그 다음 여기 화장실도 이렇게 2개, 맞통풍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된 것으로 이렇게 됩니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보니까 잘 되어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뜻이 있는 분은 이렇게 한번 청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청약 안내는 여기서 이렇게 청약 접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체적으로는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에 센텀 유블레스 보면 또 여기에서도 또 청약이 되는데 현재 청약 접수 접속 장애가 너무나 많이 접속하니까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조금 약간 시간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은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여기에 보면 또 여기에도 청약 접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청약 접수가 있고, 아까 여기에 들어가서 청약 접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가지고 청약 접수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행운과 영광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